안녕하십니까. 제19회 자원봉사자 후원자 감사의 날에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자원봉사자님, 후원자님이 활동해주신 짧은 영상 하나 보실까요? 첫 번째, 자원봉사 활동 관련입니다. 2021년 복지관에 활동해주신 자원봉사자분들은 몇 명일까요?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총 467명, 467명은 복지관 인근에 위치한 개금고등학교 전교생이 봉사활동을 할 경우의 인원입니다. 그러면 이 467명이 활동한 시간은 총 몇 시간일까요?
바로 6031시간 40분으로
아기가 약간 빨리 세상을 만나는 시간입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후원활동 관련입니다. 2021년 복지관에 활동해주신 후원자분들은 몇 명일까요? 총 174명입니다. 174명은 복지관 인근에 위치한 한진아파트 입주민분들이 복지관에 후원을 해주셨을 경우 인원입니다. 올해 후원금품은 후원금 1억 2,829만 7,604원, 후원품은 8,091만 8,779원으로 이렇게 많은 기업과 개인 후원자분들께서의 후원을 통해 총 2억 921만 6,383원의 후원금이 모금되었습니다. 자원봉사자 후원자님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개금삼동 지역 주민분들은 언제나 웃을 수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따뜻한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